오랜만에 릴과 낚싯대를 구매했다. 3주 전 낚시를 다녀오고 분명히 제자리에 놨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다. 그래서 릴도 구매하는 겸 거기에 맞는 낚싯대도 하나 더 구매했다. 남자는 핑크라던데 아쉽지만 핑크색이 모두 다 매진됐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오렌지색을 구매했다. 앞으로 남잔 오렌지색이다. 낚싯대의 총 길이는 155cm이고 7대3 액션에 쭈꾸미 갑오징어에 최적화된 낚싯대이다. 전에 쓰던 낚싯대는 우럭대였는데 앞으로는 쭈꾸미 낚시가 좀 더 재밌어질 것 같다. 릴은 국내 브랜드인 도요사의 라그나bg다. 친구가 몇 년 동안 사용해본 후 좋은 제품이라고 추천해줬다. 가격은 10만원 초반대. 나름 괜찮은 것 같다. 릴링을 느낄 만큼 고수는 아니지만 새 제품을 사니 잡히지 않는 감을 느껴보며 몇 바퀴 감아본다. 줄은 합사를 구매했다. 0.85 300m. 배송이 오고 알았지만 저 릴에 감길지도 모른 채 그냥 주문한 거다. 하지만 정말 다행히 300m가 알맞게 다 감겼다. 이제 줄을 감을 차례인데 나름 노하우를 발휘했다. 냄비에 물을 채운 뒤 저 냄비 뚜껑 구멍으로 뺀 뒤 감으면 적당한 장력으로 잘 감을 수 있다.
이제 본격적으로 줄을 감을 차례다. 오색실의 장점은 5m씩 감을 때마다 저 색깔이 변한다. 그래서 몇 미터 풀었는지 정확히 알 수가 있다. 줄을 감다 뭔가 이상한 걸 느꼈는데 알고 보니 낚싯대에 걸지 않고 릴에만 걸었다. 저걸 다 풀러 다시 감기에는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너온 것 같아 그냥 감기로 한다. 몇 년 만에 감아보는 새 줄이라 어리버리한다. 나름 정성을 다해 감아본다고 천천히 감았는데 온몸이 비비비 꼬인다. 줄을 감기 10여 분 만에 이제 끝이 보인다. 감사하게도 릴을 구매한 곳에서 릴 파우치를 서비스로 주셨다. 서비스 제품치고는 퀄리티도 좋고 짱짱해서 오래 쓸 것 같다. 줄도 다 감았겠다. 이제 낚시만 가면 된다. 쭈꾸미, 갑오징어 다 죽었어.
히트! 히트! 히트!